이제 올림픽공원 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참 이 두 시간 넘게 계속 달리기만 한다는 것도 정말 그 스스로를 극복하는 거잖아요.
네, 달리는 내내 고비는 여러 번 올 수 있거든요.
예.
그 고비를 어떻게 넘기냐에 따라서 기록이 달라지고 순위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 나 자신과의 싸움을 얼마나 잘하는 선수가 또 좋은 경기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키툰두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과의 싸움이 남은 것 같아요.
네, 지금부터는 본인과의 싸움에서 기록을 목표로 달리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돌면은 피니시, 피니시 라인이 보일 겁니다.
네, 지금 피니시 라인까지 살짝 오르막 구간이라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피니시 라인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더 속도를 낼 것이거든요.
예.
예, 마지막 피니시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피니시 라인까지는 완만한 내리막입니다. 자, 본인도 이제 손을 들면서 이 피니시 라인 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팬들에게, 또 응원하는 사람들에게 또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승은 확신을 한 것 같고요.
예. 자, 이제,
네, 기록에 대한 부분 생각하면서 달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과연, 야, 두 시간 오 분대가 나올까요?
네, 지금 충분히 오 분대에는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예. 자, 또 피니시 라인 근처에 또 응원하는 분들에게 또 응원을 받는다면 더 힘이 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두, 두 시간 오 분 구 초. 자, 시계를 보면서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키툰두.
네, 지금 피니시 라인을 보면서 스퍼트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 분 이십 초가 넘어가고 있는데 오 분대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조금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죠? 몸을 많이 흔들고 있습니다. 자, 두 시간 오 분 삼십이 초로 피니시 라인 통과하는 케냐의 리틀 닉 키툰두 선수입니다.
지금 본인 기록을 십이 분 이상 단축을 했거든요.
그렇죠.
어, 엄청난 추억을 가지고 가는 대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